유튜브 보다가 처음 왔어요. 앞으로 많이 볼게.
유튜브 보시다가 오셨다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음. 사실 방송이 더 재밌어. 고마워.
잠깐 또, 또. 팔 번 늬예늬예님. 어? 늬예늬예님 다이아야? 어, 아닌가? 내, 내 기억상으로 늬예늬예님 옛날에 제가 에펙 대회 이런 거 열면은 거기서 맨 뒤셨는데? 아니 이제 다이아까지 왔어? 강해진 거야?
나 다 맨날 다섯데 에?
좀 많이 카와이지 않았나?
어.
나, 나, 내가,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많이 카와이했는데?
아이 김어찌
당신은 니에니의 성장이 두렵습니까?
초카 카와이 데스네.
아니,
<laughs> 저 카와이 데스네. 아이 김어찌 있구요.
강해졌네.
저기 십구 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우리가 우리 팀이 최약체인 것 같은데?
아, 오셨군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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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씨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랜만입니다.
오케이, 오랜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서로 아시는 분이신가 보네요. 저는 두 분 다 처음 뵈 가지고 오늘. 내일 오후 일곱 시라고 하시는데 내일 시간 괜찮으세요?
오늘 시간 상관없어요.
니에 님은요?
아, 저도 괜찮습니다. 네.
네.
일, 일게임이라도 할까요?
아, 네. 그럴까요? 저는 두 분 다 처음 뵈 가지고.
방송, 랭크 방송을 많이 해가지고, 또 저도 될줄 몰라가지고, 예씨 방, 그 마이크 좀 켜주세요.
아, 혹시 그러면은 주로 어떤 게임 하시나요?
저는 워프레임이라고 하는 게임을 주로 하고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 그래서 그 니에 니에 님은 뭔가 하실 말씀은 따로 없으신 건가요?
네. 아, 예? 화이팅!
예예. 아, 화이팅.
화, 화, 화이팅!
그 니에 씨는 안 본 사이에 그 마스터 찍으셨던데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뭐야
제가 이번 시즌 수혜자거든요. 감사합니다.
마 마스터를 찍으셨다고요?
아, 예.
그 상황에 어떤 상황에 뭘 해야 될지 좀 잘 모르거든요. 네, 그래서 예.
아, 그러면은 제가 좀 그 말씀해 드릴게요.
네. 어느 정도 지시를 주시면은 최대한 따라와서 할게요.
할 때, 예,
아, 아니면 그 어차피 지금 저희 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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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네. 네. 말씀해 주세요.
아니면 그렇게 하죠. 그냥 최대한 그냥 브리핑 합시다. 그러니까 최대한 진짜 막 나 지금 가슴 떨리는 중 이런 브리핑 해도 되니까. 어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숨 막히지? 나만 숨 막히냐?
부끄러워! 부끄러워! 너무 부끄러워! 왜 부끄러운지 모르겠는데 부끄러워. 그런 거 아니에요. 뭐 목소리가 취향이라든가 그런 거 아닙니다. 아니에요. 녹아버린 거 아닙니다. 아, 아무튼 아니에요. 아무튼 아닙니다.
그리고 제가 아홉 시, 아홉 시에는 제가 좀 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스크림이 있어가지고.
시간 싸움이 좀 네. 네네. 두 분 뭐 괜찮은 시간대나 뭐 그런 거 있- 있으신가요?
저는 시간대 상관없습니다.
네. 상관없어요? 니에님은 혹시 좀 이때가 좋다 아니면 이때 안 된다 그런 거 있나요?
네네.
아, 저는 다섯 시 이후면 다 괜찮습니다.
다섯 시 이후요?
아, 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곱 시니까 다섯 시부터 그냥 두 시간 동안 한번 해볼까요?
네, 어, 좋아요.
니에님 예 괜찮 아 예 네.
아, 네. 네.
좋은 거 맞죠?
아, 네, 좋아요.
아 네 알겠습니다. 그러면 내일 다섯 시 때 한번 여기 같은 디코방에서 그냥 하는 걸로 하죠.
<laughs>
네. 그 니에 씨는 그리고 오늘 시간 되면은 랭크나 좀 같이 하시죠.
아, 저 오늘, 아니, 저기가 있어갖고. 제, 죄송.
뭐 있습니까?
죄송, 오늘 방송 콘텐츠가 있어가지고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.
내가 제일 안 맞아야 돼요.
이게 바로
피를.
최대한 살 수 있게.
십 딜, 에, 십.
사랑.
다들 진정하세요.
자자, 다들 와서 앉아요.
사랑이 죄는 아니잖아요.
팝콘 무려.
핑 찍어도 어, 핑 찍어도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전방위 스캔 해주려고 일단 생각은 하고 있는데.
어이, 너를 오늘부터 니에니의 명예소방관으로 임명한다.
네.
네.
조용히 해.
아잉 몰라.
아 늦었네 또.
핑 먹고
네.
집중하려고 해도 올라가는 입꼬리는 잡을 수 없었다.
다음 거 보자 이제. 가운데 있거든요. 한 팀. 바로 앞에. 앞으로 가보실?
사랑은 말없이 다가와 그녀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하, 치.
앞에 그냥 왼쪽 찍을 거야 이거. 왼쪽. 무시하고 찍을 거야 그냥. 까비.
아 아깝다. 많이 잡 많이 잡은 것 같았는데.
응. 응, 응. 까비 까비.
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.
꽂으니까 상관없긴 한데 최대한 그냥 교전할 때만 교전할 때만 그냥 힘만 맞춘다는 느낌.
니에야, 네 혁수 다 지금 정신 돌아오는 것 같다. 지금이라도 연기를 해.
그것만 가.
표현 안 하면 모르는 게 남자야, 니에야. Flirting 좀 해봐.
조용히 해, 미친놈들아!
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.
조용히 하라고, 미친놈들아!
뭘 응원해, 조용히 해, 미친놈들아. 어색해서 그런 거야. 뭔 소리야. <laughs> 뭘 심장이 뛰어. 아니야.
확실히 호라 팀에
용기가 없어가지고.
니에니의 피셜 심장이
있으면은 든든하더라고요.
네.
벌렁벌렁 뛰다. 놀랍게도 좀 전에 실제로
어딜 가든.
나 지금 가슴 떨리는 중.
채팅에서 한 말.
A 님도 이제 가셔야 되는 건가요?
수고하셨습니다. 네. 아, 네, 네.
아 네 알겠습니다. 두 분 다 수고하셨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네 감사합니다.